해양도로니까 좀 이쪽을 볼래? 바다 색깔 녹색 이쁘네. 아, 여기는 녹색 바다다 완전. 바람이 어디까지 들어온 거야? 내려볼까? 진입금지? 내가 못 갈 것은 없지. 우와. 이야. 그래서 보니까 더 장난 아니네. 그죠? 아휴. 한번 가볼까? 물을 지나서 숲을 건너, 물을 지나 숲을 건너. 와, 너 왜 아래 보고 있어? 우와, 장난 아니죠. 좀만 더 가볼까? 이야, 멈춰. 아. 이야, 장난 아니네. 이 용천수를 보라. 이야, 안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저한테만 안 좋지만 삼각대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삼각대 다리가 부러졌어요. 나는 고장나도 다른 데가 고장날 줄 알았는데 삼각대 다리가 부러져 버리네요. 앉을만한 데 가서 정비를 하고 갑시다. 아유, 가지가지 하네. 가지가지. 여기서 봐. 그래서 이게 삼각대가, 아, 뭐 보세요. 마술 보여드릴게요. 짜잔 짠, 짜잔 짠. 이게 무슨 원리로 되는 거지? 뭐가 부러졌네.
음, 뭐 계속 나오네. 이게 불어나서 다시 살아날 가능성은 없네요. 네. 아이고 참 가슴이 아프네. 가슴이 아파. 우도. 이게 우도입니다. 우도. 오. 들어가 볼까요? 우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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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여기까지 파도가 넘친다는 거 아니에요? 여긴 안 넘치죠? 그래서 이제 나는 이야. 우와, 차가. 이제 저, 저기 있는 섬까지 가볼 거예요. 금방금방 가네. 금방금방 가. 오, 무서워. 생각보다 빨리빨리 도네, 내가. 비양도. 비양도? 비양도? 여기 비양도래요? 나 비양도 거기 아닌가? 동쪽쯤에 있던 그 섬. 비양도. 비양도. 영차, 영차. 비양도. 사람이 엄청나게 많네. 감사합니다.
예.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 많다잉. 와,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저기는 진입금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아니구나. 비양도. 일출 소원성취 의자.
이야, 엄청나네. 근데 나는 이제 저걸 찍을 수가 없다. 그런 사실이 너무 슬프다. 어디 자전거를 세울 만한 데가 없을까? 여기가 비양도구만. 아, 어깨 아파. 등대 이쁘네. 여기로 많이 가는구만. 아, 세워야지. 아이고, 죽이네. 어디까지도 갈 수 있냐면, 어디까지도 갈 수 있냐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어요. 정말 어떻게 이렇게 바위들이 이렇게 올라감직하게 만들어놨냐? 이게야, 오지네. 열어보세요. 여기 열어보세요. 래. 여러분 읽어보세요. 쩌네유. 드론 날리고 싶은데 드론은 안 돼. 지금 바람이 너무 강풍이라서 드론은 못 날려요. 어, 저기 올라가서 찍으세요. 전 안 찍어요.
어, 이거 아빠가 해가지고
엄청나네.
아이고, 어깨 아프다. 하, 잘 들었다. 이쪽 view가 멋있네, 이쪽 view가. 으쩌쩌쩌, 으쩌. 넘어가 볼까요? 톳, 톳인가 이게? 여기로 한번 가봅시다. 모자 벗고 갈래. 바보같이. 모자를 쓰고 왔어? 이 자식이. 모자 같은 건 벗어야지. 좀 이쁜 걸로 주지, 헬멧을. 우도에 땅콩 아이스크림이 없는 데가 없어. 어, 일로 가면 캠핑, 캠핑 하는 사람들이 많네. 여긴 뭐가 있을까? 어떻게 건너가야 되나? 이얍! 어디로 가야 돼? 여기다! 삼각대가 없어서 찍지 못하는 게 아쉽다. 캠핑 가는 사람 엄청 많네. 아, 힘들어. 보셨죠? 갈랍니다. 한시 배 타고 갑시다. 한시 배. 지금 한 열두 시 십 분 전이라서 한시 배 타고 가면은, 우도가 근데 저렇게 커? 저기까지, 저기까지 가야 돼요, 제가. 가면 되지 뭐. 이야, 대단하죠? 가자. 이제 떠나자. 왜 톳을 저기다 말려? 밟고 가도 되나? 또 밟으면 또, 어, 주민들 재산에 피해 입힌다고 할 거 아니야. 안 밟고 가면 되지. 안 밟고 갈 수 있어요. 조심조심 가면. 옆에 이렇게 사이드에 없잖아요. 오. 사이드에 톳이 없기 때문에 잘 가면 돼요. 알아서 잘 피해 가면 돼요. 톳을 말려서 쓰는구나. 톳 맞죠? 톳. 톳, 톳, 톳. 아... 비양, 비양. 잘 가십서. 또 오십서. 알겠어. 알겠어는 반말이잖아.